사실 저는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올 시즌 손아섭 선수의 빈자리가. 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이제는 남의 선수가 돼버렸지만 이쯤 돼서 한번 비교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왔습니다. 우리 선수였지만 확실히 비교할 수 있겠죠. 이 선수의 공백이 과연 얼마나 될까? 혹은 이 선수를 잡지 않은 것이 어떤 이득이 있었을까? 혹은 손해가 있었을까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연꾸님의 블로그를 사용하고 있고요. 연꾸님의 블로그는 상세보기, 더보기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꾸님은요, 손아섭 유니폼도 갖고 계실 정도로 애정이 상당히 높았고 꽃겨울팀에서도 굉장히 손아섭 선수에 대해서 많은 영상을 만들어냈었죠. 그런데 뭐 애정이 애증이 됐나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별 감정이 이제는 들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그냥 모든 감정은 내려놓고 손아섭과 황성빈, 고승민의 기록을 조금 비교해볼까 합니다. 이런 비교를 하는 것은요, 되게 당연한 이야기지만 금액에 따라서 선수의 가성비를 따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영상 제작을 하는 중이에요. 최근 6년간 손아섭 선수 기록을 보면요, 이제는 더 이상 의심이 아니고 확실한 수치로 aging curve가 나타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손아섭 선수가 aging curve가 의심된다는 영상은 이미 작년에 한번 찍었었는데요. 2루타와 3루타 비율이 유지되고 있는 게 놀랍긴 하지만요, 전반적인 홈런과 안타 개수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이는 결국에 총 루타 자체의 감소로 이어졌고요. 23시즌에는 200루타를 채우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예상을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이전에도 언급을 했듯이 손아섭 선수는 볼넷에 큰 비중을 두지 않는 배팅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타율은 물론 출루율 자체에도 생각보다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 시즌 평균 OPS가 0.713, 이것을 감안하면 이제 롯데 손아섭이 아닌 NC 손아섭은 그저 그런 기록을, 딱 평균 정도의 기록을 유지 중인 고연봉 베테랑 타자들 중에 한 명이 될지도 모를 일이에요. 하지만 위 단락과는 별개로 손아섭, 고승민, 황성빈 이 세 명의 선수의 기록을 놓고 비교를 해본다면 WAR 자체는 손아섭이 가장 앞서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요, 출장한 경기 자체가 많기 때문에 누적된 타석에서 수치는 앞지르기가 힘들 거예요. 그래도 황성빈, 고승민 선수가 손아섭과 비슷한 타석에 들어섰다면 황성빈이나 고승민 선수의 WAR은 손아섭의 그것을 뛰어넘었을지도 모를 일이고요. 이게 그냥 if가 아니고요. 이걸 증명하는 게 비율 스탯이에요. 타출장의 가중출루율까지 황성빈 선수는요, 손아섭에 뒤지지 않아요. 고승민 선수는요, 오히려 손아섭 선수를 훨씬 상회하는 기록을 보여주고 있어요. 가장 적은 타석에 들어갔던 거는 고승민 선수예요. 그런데요, 그중 공격 및 수비에서 가치가 가장 좋아요. 대부분의 경기에 뛰었던 손아섭 선수에 비해서 3배 정도 좋은 타격 기여도를 보여줬어요. 수비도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다만 고승민 선수가 뛰어난 운동신경에서 나오는 주루를 잘 살리지는 못하는 느낌이에요. 시즌 도루가 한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요. 황성빈 선수는 주루 능력에서는 손아섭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도루와 주루는 다릅니다. 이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타석에서의 모습을 살펴봤을 때 고승민 선수는 수싸움의 경험치가 조금만 더 붙는다면 손아섭 선수만큼 좋은 타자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구종이나 코스가 맞지 않았던 것인지 루킹 스트라이크나 헛스윙의 비율이 매우 높아요. 그런데요, 타석당 투구수는 손아섭 선수와 비슷한 비율을 보여주고 있고 이미 타격 능력은 손아섭 선수보다 충분히 앞섭니다. 충분히, 충분히 미래를 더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황성빈 선수는 분명히 손아섭 선수와는 스타일이 다른 선수예요. 손아섭 선수도요, 롯데에서는 2번을 쳤고요. 황성빈 선수는 보통 1번 타자로 출전하기에 둘 다 스테이블 세터라고 생각한다면 황성빈 선수는 아직까지는 성장이 더 필요하겠죠. 특히 볼을 골라내는 능력이나 스윙 컨택에 심혈을 기울이는 노력은 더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야구를 대하는 태도와 근성만큼은 손아섭 선수에게 뒤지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황성빈 선수 처음 1군 데뷔했을 때 내야 안타, 번트 안타가 굉장히 많았는데 확실히 많이 줄어가고 있는 중이지만요. 아직까지는 비율이 높아요. 생각했던 것만큼 도루 성공률은 낮지만 두 자릿수 도루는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는 try를 되게 굉장히 많이 했다는 거죠. 두 선수 모두요, 2번 타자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타순에서 자신의 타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후반기에는 대부분의 경기에 출장을 하면서 외야를 커버했어요. 이 점만 봐도 우리는 이미 59억을 아끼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중요한 건요, 이제 다가올 2, 3시즌에서는 뼈를 깎는 훈련을 통해서 2시즌보다 발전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단순 금액으로 비교를 하면 현재 손아섭 선수는 4년에 64억, 연봉 협상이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황성빈 선수는 22년 기준 연봉 3천만 원, 고승민 선수는 22년 기준 연봉 3,800만 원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우리는 앞으로 있을 FA에 대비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게 아닐까요? 라고 감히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승민 선수, 황성빈 선수 두 선수 모두 젊은 선수들이고요. 앞으로 날아오를 일만 남은 루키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제2의 손아섭이라든지 아무튼 무언가 돼달라는 게 아니에요. 고승민으로서 황성빈으로서 좋은 야구 정말 기대해봅니다. 사실 저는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올 시즌 손아섭 선수의 빈자리가 저는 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꽃겨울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아프리카TV에서 야구 이야기 계속 방송 진행 중이니깐요. 꽃겨울과 야구 이야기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TV에 꽃겨울 검색하셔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의 딸 꽃겨울과 연꾸님의 글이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런즈의 찰떡이에요. <laughs> 슝.